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 우리는 원하는 것이 사라질까 두려워하고 원치 않는 것이 다가올까 불안해합니다. 사랑에 집착하면 상실이 두렵고, 돈에 집착하면 가난이 두렵고, 명예에 집착하면 잊혀짐이 두렵습니다. 이렇게 집착은 보이지 않는 사슬이 되어 우리의 마음을 단단히 묶어둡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놓음을 가르치셨습니다. 놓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강물에 돌을 던지면 물결은 일렁이지만 결국 잔잔해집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놓으면 다시 고요를 되찾습니다. 집착을 놓기 위해서는 첫째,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야 합니다. 둘째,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셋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일어나는 대로 흘려보내야 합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두려움은 사라지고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무엇을 놓아줄 수 있습니까? 집착을 놓는 순간 자유가 시작됩니다.